주산전나 결국에는 랠리. 안녕하세요, 주식강자 유튜버입니다. 도망갔답니다. 자, 좋은 기업에 대한 부분이 힘을 굉장히 좀 잘 모아주고 있고, 어, 다시금 어, coming soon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죠. 그래서 지금 뭐 온 세상이 지금 비트코인 <laughs> 아니 멍거 형이 비트코인은 똥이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잘 나가 보면. 음 근데 이게 보면 내게 아닌 거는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야죠. 근데 대단합니다. 하여튼 에, 뭐 코인 형들 한 형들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. 근데 내 영역은 아니니까. 음. 아무튼 대단합니다. 그래서 어, 십 년 후 십만 배. 야, 정말 어떤 십만 배, 십 년 후 십 년, 뭐, 뭐, 이렇게 이상정고, 뭐, 이렇게 좀 난리 났죠. 보면. 음, 요런 어떤 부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이, 요 부분, 어, 세게. 에, 근데 참 이거를 계속 갖고 있다는 거는 좀 어마어마한 확신이 없는 이상, 뭐, 아무튼 그런데, SK하이닉스가 정말 어서 지금 살짝 좀 옛날에 이거 어, 엄청났잖아. 좋은 기업인데 살짝 우리의 마음을 흔들었어. 어, 근데 이게 바간셀이었네. 그래서 올라갔잖아. 다시 올라갈 수 있지. 보면 힘내야 힘, 연차 연차. 음, 그런 점. 그래서 또 어, 좋은 모습도 보여줄 수 있으니까 형들아, 음, 걱정하지 말고 어, 우리가 좀 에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음. 이게 참 삶이라는 게 좀 뭐 힘들죠. 견디면서 살아가는 거야. 근데 견디다 보면 또 좋은 날 오고 하면서 그러니까 살아가는 거죠. 그러니까 전제는 좀 약간 힘들다. 하지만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게 굉장히 또 어, 중요한. 그래서 피터 린치 형이 얘기한 모든 주식은 기업의 운명과 함께한다. 기업은 실적이 좋아지고 나빠지기도 한다. 기업의 실적이 전부 다 나빠지면 이 기업의 주가가 떨어진다. 반면 기업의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오른다. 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좋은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다면 주주는 부자가 될 것이다. 자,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기업의 이익이 오십오 배 증가했고 주시장은 육십 배가량 성장했다. 음. 오. 그동안 네 차례의 전쟁과 아홉 번 침체 뭐, 뭐 그러면서 올라가는 트럼프 말 악재는 악재도 아니야. 뭐, 뭐, 어, 어, 근데 꿀려. 어, 쫄려. 어, 나 쫄땅해. 예, 저도 쫄땅합니다. <laughs> 집 밖으로 나서면서 챙겨야 하는 것들의 가치 분석을 해야 한다. 음, 거기에 폰 안에 폰 요금, 자동차 키, 뭐 그런 거 있죠. 이게 수-, 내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소비되는. 음.
그런 부분이 되는데, 아, 아무튼 이게, 이게 주식이라는 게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, 그 운도 따라줘야 되고 보면, 어, 어, 그런 점이 있죠. 어, 그래서 우리 시장은 어떻게 보면 그동안 뭐 몇 년 동안 박스피인가요? 음, 한번 볼까요? 몇 년 동안은 거의 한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요거 살짝 올라간 거 빼고는 뭐 보면 난 언제나 그 자리 뭐 그렇게 되죠. 보면 뭐 이 정도면 천, 요 부분은 맨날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되는데, 에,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또 이렇게 또 끝나는 날, 음, 그런 부분이 또 올 수가 있습니다. 보면. 음, 그렇게 해서 주가에 대한 부분, 어, 앞으로 이 그 에이아이 관련주, 어, SK하이닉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잘 나가는, 음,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보면, 어, 그렇게 해서 주주하는 기대가 뭐 이런 부분도 나오잖아. SK하이닉스 십칠만 닉스 복귀했고, 오, 이 부분 좋잖아 보면. 밸류의 계획 공시. 그 기업들이 예전에는 그 뭐 이렇게 별로 없었거든요. 어, value value 뭐 이런 게 없었는데, 어, 어느 순간에 이게 주-, 좋아졌습니다. 어, 좋아졌고, 어, 굉장히 좀, 음, 좋은 모습. 그래서 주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좋은 모습. 어, 외국인들이 지-, 집중적으로 이렇게 사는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, 어, 주가가, 어, 이 정도에서 굉장히 좀 내려왔죠 보면. 그래서, 어, 요 부분에 바닥과 바닥, 어, 다시 바닥선에서 다시 거래량이 굉장히 좀 세게 터져주면서, 어, 주가가 강력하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, 어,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